토요일 대일수산배 가위가위보 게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빨리 오세요. 지금 짝 한 명 못. 아, 저 끝거리로 가세요. 자, 상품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일 등이 우럭 네 개, 어, 이 등이 우럭 세 개, 삼 등이 우럭 하나. 자, 칠, 그 다음에 사 등부터 칠 등까지 한 마리예요. 현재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. 그죠? 한 번만 이겨도 한 마리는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앞에 분하고, 자, 서로 인사하시고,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. 가위바위보 할 거예요. 자, 준비하시고, 자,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자, 이기신 분 이쪽. 자, 지신 분 이쪽. 지신 분. 자, 지신 분. 오케이, 이쪽. 자, 지신 분 이쪽으로 가세요. 여기가 안 맞아. 여덟 명이야, 일곱 명이어야 되는데. 자, 지신 분 경품 있어요. 그냥 가지 마요. 경품. 경품, 경품. 지신 분 이리로 와요. 예, 이리로 와요. 지신 분. 아, 이리로 오세요. 자, 지신 분은 김 한 장씩 나눠드리겠습니다. 김. 자, 지신 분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요거. 자, 하나씩. 자, 자, 아. 자, 하나씩. 하나씩. 네, 이렇게. 이거 하나 가져가시고. 오케이. 자, 지신 분들 빨리 가서 우럭 낚으세요. 자, 일곱 분 남았죠? 자, 여기 계신 분들은 우럭 한 마리는 무조건 획득이에요. 그죠? 사람이 많아서 신발 던지기 한번 하겠습니다. 신발 던지기. 자, 이쪽으로 서시고. 자, 이쪽으로. 자, 위로 일자로 쭉 서세요.
야, 신발 던지기 신발이 가벼운 게 뭐?
그리고, 자, 신발을 벗어가지고 손으로 던질 거니까, 자, 손으로 던질 거예요. 발로 던지지 마세요. 물에 빠집니다. 자, 중앙하시고, 보세요. 이쪽 선이에요, 이 선. 이 선. 넘거나 닿으면은 안 돼요. 탈락이에요. 무조건. 조금이라도 닿으면 탈락. 여기, 여기, 이, 이 선이에요. 이 선. 여기 선. 아셨죠? 넘거나 닿으면은 무조건 탈락. 여기 선에서 가까운 사람이 일 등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부터 신발 던지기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! 탈락! 탈락! 자, 잠시 대기. 잠시 대기. 자, 일 등! 일 등. 자, 오케이. 네 개. 자, 이 등! 이 등 세 개. 삼 등! 두 개. 사 등, 오 등, 육 등, 칠 등까지 한 마리씩. 잠시 기다리세요.
이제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, 육 등. 자, 일 등 오세요, 일 등. 자, 일 등. 일 등, 일 등 오세요, 일 등. 일 등 어디 갔어요?
일 등!
일 등! 빨리 오세요, 빨리. 일 등. 자, 요거 일 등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자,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이 등!
예, 이등 있습니다.
이 등 큰 거. 자, 두 개, 세 개. 자, 삼 등! 아유, 안 돼요. 섞어서 드려야 돼.
아니, 그거 짜먹어요.
아, 이거 너무 작다. 그지? 요렇게. 사 등!
네.
오 등! 오 등! 육 등! 육 등 어디 있어요, 육 등?
육 등?
칠 등이에요? 육 등 어디 있어요?
육 등?
응.
탈락이었는데 나는.
아, 그럼 끝.